평신도 사역자 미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우울증 치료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공황장애 치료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어, 뭐냐면 삼 년 전에 우리 와이프가 우울증 공황장애를 앓았는데 지금 깨끗이 나았습니다. 왜 나았는지 옆에서 보니까 딱, 어, 그분 머릿속에 자기보다 연약한 사람을 찾아가는 그런 모임이 있어요. 자기보다 연약한 사람을 찾아가서 같이 돕고 그들과 같이 에, 즐겁 이렇게 대화하고 그들을 눈물을 닦아주고, 그래서 아, 나는 괜찮구나, 이들에 비하면. 여러분, 나보다 못한 사람을 찾아가서 돕고 그들을 향해서 열심히 열심히 대화하면 뭐가 생기냐면 속에 보람이 생깁니다. 보람. 보람과 또한 삶의 의미가 생깁니다. 그리고 나를 굉장히 그들은 필요로 합니다. 그러면 내 삶에서 야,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의미 있고 소중한지가 발견돼요. 그러면 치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나보다 못한 부분을 찾아가서 그분을 돕는 거예요. 그렇게 도우면 그들의 도움이, 그들의 어떤 손길이 결국은 내가 그들을 도왔는데 결국 나가 나를 돕는 거고, 또한 그들이 나의 도움을 요청하는, 그래서 나의 의미가 있고 내 삶에 어떤, 아, 내가 필요한 존재구나, 내가 의미 있는 존재구나, 내가 보람을 느낍니다. 거기에 되면 백 퍼센트 치료됩니다. 그래서 우울증을 치료하는 방법, 공황장애를 치료하는 방법은 나보다 더 연약한 자를 돕는 그러한 봉사활동, 보람 있는 일, 의미 있는 일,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야, 이거 괜찮은데. 예, 저는 실질적으로 경험했고 저희 와이프는 완전히 치료가 되어서 지금도 어, 많은 사역을 통해서 이렇게 오신 한국무용도 하고 또한 여러 가지 댄스도 하고 하면서 그들을 돕습니다. 할머니를 돕고 할아버지를 돕고 우리보다 더 연약한 자들을 도와서 그들을 세우고, 또한 그들 또한 우리 와이프의 모임, 우리 와이프의 단체를 콜하고 서로 이렇게 윈윈하면서 살아가는데 지금은 그런 거 없어요. 우울증, 공황장애 백 퍼센트 치료됐습니다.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여러분 모두 우울증, 공황장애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샬롬.